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지혜티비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은 왜 만나기만 하면 그렇게 유치해지는지 모르겠어요. 나이가 몇 살이 되든지 간에 그 친구들끼리 만나면 되게 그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17살 때로 돌아가 끊임없이 티격태격하는 그 현장 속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. 영상 시작!
나 어제 파마했어.
근데 그런 효과 있으면 진짜 나도 하나하고 싶어.
파마가 금방 풀릴 것 같은데
아, 얼마 주고 해? 머리 길잖아. 그럼 그 정도면 괜찮지? 나 한 20만 원 할 줄 알았다.
얘는 그거 머리 그거 따라했다 얘가. 홍진영 언니.
김준영 언니.
머리 똑같아.
아니라고.
푸들이가 그러는데.
아니다.
푸들?
아니 누가 내고 언니 헤르미온니 같아 이랬어. 그러니까 누가 해그리드 아니고.
어.
<laughs>
앞모습은 해그리드, 뒷모습은 헤르미온느.
아, 졸라 웃겨. 그래. 둘 다 하고 얼마 주나?
앞모습은 해그리드 얼굴까지 해서 뒷모습은 헤르미온느.
지혜라서. 그래도 뒷모습이라도 그 예쁜 아가씨라서 다행이다.
이 키로 뒤에서 봤을 때.
그래, 그래.
해그리드다.
돌면 헤르미온이 뭐야?
아니, 돌면 해그리드. 지금은 살짝
뭐 같은데?
꾼 완두콩?
뿐이 완전.
니 괜찮겠나?
아, 개웃겨.
니 이거 동영상이 정신마시에 내 놀리는 거밖에 없어. 똥 같다, 뭐 부었다, 내 당면 먹었다, 얼굴이 당면이다 말하면서 뭐.
그거 있다 얘가. 조금
아, 너무 웃겨.
니 약간 이걸 쓰니까 더 심하게 하는 것 같다.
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니 재밌으라고 영상 재밌게 만들라고.
그래. 그래.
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가.
그지? 어?
어, 그거 집에 가면 좀 힘들긴 해.
그건 악역은 네가 도맡아 하니까.
그래.
네가 아나 내 마음을.
안 그래도 된다. 좋은 얘기만 해줘.
너그 수저를 배포한다.
아, 감사합니다. 뭐 이렇게 하나 줄 때도 그냥 안 주고.
할 필요 하나.
칼 필요하나?
여기 있네.
그래,
칼은 필요 없고 손이나 좀 닦자.
아, 그래, 일단.
피자 먹으려면은.
아니, 그래도 남자친구랑 오면 살짝 썰어 먹어주는, 난 한 번도 안 그랬지만,
자기 내가
남자친구랑 오면 그렇게 하나, 막 이렇게 개미콩만큼 이렇게.
그래, 그래. 어. 입도 이렇게 벌려가지고.
내가 이렇게 변해야 되는 모습을.
어. 어?
언제까지 연극을 할 수 없으니까.
그치, 그치, 그치. 이제 편한 사람 안 맞잖아.
그래, 그래, 그래.
그래서 나도, 맞다.
니는 근데 왜 안 해?
뭘.
얘 왜, 니 뭐 소개시켜줄 남자 없나, 얘?
아니, 내 소개 안 받고 싶다니까. 요즘 바쁘다 시간이 없다. 하루 왼종일.
소개시켜줄 남자가 없다. <laughs> 왜 계속 혼자 이렇게 오버하는지 잘 모르겠다.
나도 소개 받고 싶다고 안 했는데 자꾸 지가 물어보고 지가 짜고 계속 어제도 이렇게 전화 와서 야 우리 집에 올래? 내가 뭐 낙지해줄게. 아니다 아니다 오지 마라. 이거 나 가만히 있는데 계속 차있다니까 어제.
내 묘시 가니까 오늘 미안한데 뭐 안 왔으니까 가라.
올래 올래? 아 맞다 너 묘실 간다 오지 마라. <laughs> 내가 간다고 나 했는데.
와, 개웃겨.
야, 왜? 남자 좀 만나라.
아니 내가 남자를 지금 안 만나겠다. 지금 바쁘다 요즘에. 다시 얘기해라. 우리가 구미 가면 네가 그거 소보로 삼겹살 쏜다 했지?
아, 그래.
그거 12개월 할부로.
그 얼마 한다고? 잠깐. 이분은 왜 제 카메라에다가 V를 하신 거죠? 이 정도면 거의 그냥 고백한 거 아닌가요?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왜 제 카메라에다가 제 영상에다가 V를 하셨는지 꼭 여쭙고 싶네요.
<laughs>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저는 100만 크리에이터가 아닌 100명 크리에이터였습니다. 이제까지 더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만나요. 끝!